제가 했던 사안 중에 동거관계에서 연인 간 폭행 상해 사건 무죄 사례가 있는데요. 해당 사건은 특히 방 안에서 내밀한 장소에서 이루어졌던 일이라 둘의 진술 말고는 증거가 없었는데요. 저는 이 사안에서 첫 번째로는 상대방의 고소장과 경찰 진술, 그리고 검찰 진술, 그리고 법정에서의 진술이 모두 다름을 입증하였고, 두 번째로 상대방의 충동적이고 극단적인 행위를 말리려던 과정에서 어느 정도 신체적 유형력의 행사가 있었다면 그 정도는 폭행이나 상해가 될 수 없고 위법성 조각이 인정된다 라는 점을 입증을 했고요. 세 번째로는 상대방이 충동적이고 극단적인 상황, 좀 정서적으로 불안한 상황을 입증해서 상대방의 진술의 신빙성을 다퉜던 사안이었습니다. 또한 상대방이 자기의 친구라면서 증인으로 내세웠는데요. 근데 법정에서 나왔던 증인이 마치 어제 있었던 일처럼 이 년, 삼 년 전 일을 너무나 생생하게 기억하는 겁니다. 그런 점은 조작되고 오염된 증언이다, 미리 연습하고 온 증언이라는 점을 입증해서 해당 증인의 증언도 역시 반영이 되지 않았던 사안이었습니다.